저는 만약에 36초 36을 탔으면 이 친구들의 갭을 한 0.06초, 7초까지 떨어뜨려 놨어요. 좀 따라오지 못하게. 네, 간발에.
와, 계획이 있다.
대박이다.
심리 싸움이다.
아예.
와.
아예 포기를 해버리게끔 만드는구나.
네, 왜냐면 그때가 소치 올림픽 전에 제가 사실은 연속으로 제가 세계 신기록을 5번을 세우고 마지막 종착역이 3636이에요. 그러면 처음에 세운 게 제가 36초 80이었을 때 저만 36초에 들어왔지 다른 친구들은 37초 3, 뭐 4, 뭐 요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오케이, 내년에 올림픽도 있고 하니 나는 요 갭을 유지를 해야겠다. 그러니까 나는 좀 더 노력을 더 많이 해야겠지 해서 그 소치 올림픽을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범접할 수 없게끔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등은 이상화다라고 배제하고 2, 3등끼리 싸움을 저는 노렸죠.
너무 멋있다.
어우, 전성기 때 마이크 타이슨.
와.
마이크 타이슨.